단일 교단 사상 최대 규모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신천지 12지파 10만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당일 현장 참석만 6만 명. 사정상 현장에 오지 못한 수료생들은 광주와 부산, 해외 112개국에서 이원 생중계로 함께했습니다. 이번 수료식을 통해 신천지 12지파에서 배출된 수료생은 모두 10만 3764명 광주 전남에서는 1만 3512명의 수료생이 영광스러운 수료를 맞이했습니다 이 전무후무한 10만 수료식은 하나님이 신천지에서 역사하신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오늘날은 하나님의 새로운 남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새 나라 새 민족을 창조한다는 것이죠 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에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하게 되죠. 그 옛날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때가 되어 오늘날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죠. 성경대로 창조되는 것입니다. 개시 신학으로 거듭난 수류생들은 성경대로 추수된 첫 열매의 실체가 되었습니다. And I was a missionary working in Brazil. The fact that I wasn't guiding the sheep with the word made me feel so guilty. I felt troubled inside. The very first day I started learning the revealed theology in center, I remember feeling dizzy from shock and amazement. I felt like my heart was shattered upon realizing that everything that I learned in seminary was in fact wrong. The most heartbreaking thing that I went through as I learned this word in center was that I, myself, 이짓니다한밤 같은 세상 속에서 만난 유일한 생명의 빛 심만수류생이 만들어낸 열두 빛의 물결은 어두운 세상에 퍼져나가 온 지구촌을 소성할 것입니다. 이번 십만 수류식은 계시록 12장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만 천하에 나타내는 일이었습니다. 이제 십만 수류식을 기점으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에 몰려올 것입니다. 지구촌에 전무후무한 빛. 신천지 열두지파 1만 수류식은 전 세계를 비추는 빛이 될 것입니다.